자, 다들 어디 숨어 있지?
안녕하세요. 저는 트위치와 유튜브에서 발로란트 방송을 하고 있는 콕끼리라고 합니다. 제가 이번 발픽 십삼 회차를 맡게 돼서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발픽은 여러분들의 재미난 클립과 신기한 클립들을 한데 모아 다같이 즐기는 컨텐츠인데요. 발픽에서는 영상을 제보해주신 분들과 댓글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 이벤트를 꼭 참여하셔서 발로란트에서 쓸 수 있는 총기 장식을 가져가세요. 발픽 십삼 회차 주제는 자강두천입니다. 게임을 조금 한다는 유저라면 절대 질 수 없는 일 대일 싸움이 있죠? 발로란트에서도 멋지고 재미있는 일 대일 싸움은 항상 연출되기 마련입니다. 자존심 강한 두 천재의 대결, 그리고 그에 관련된 영상들을 지금 바로 소개합니다. 네, 첫 번째 영상은 만개님의 달고나 장인입니다.
다음은 누구냐?
자, 다음은 누구냐 나왔죠? 이건 뭐냐? 요루궁입니다.
궁 썼다.
이 대일 상황.
설치 완료.
아, 내 눈!
여러분들, 제목을 드디어 이해했습니다. 제목을 드디어 이해했어요. 이 제목이 뭐냐? 달고나 장인. <laughs> 달고나 장인 영상이에요. 여러분들, 그걸 알고, 제목을 알고 다시 한번 보시죠.
싸웠구나.
달고나 장인. 달고나 할 때 우리가 뭐 하죠? 바늘로 이렇게 뚫잖아요.
누구냐?
딱 그겁니다, 여러분들.
궁 썼다.
설치 완료.
자, 나온다, 나온다.
아, 내 눈!
정말 완벽한 달고나 장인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 자, 두 번째 영상, 이재현님의 남자는 권총을 쓰지 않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자, 게임은 스파이크 도벽이고요. 팀 체력 회복 먹어주고, 자, 궁극기 나왔죠?
준비 완료.
이거 궁극기를 한 번에 잡아줘야 됩니다. 자, 오, 피닉스 발견.
삼십 초 남았.
이거 궁극기 써야죠. 그렇죠. 가면서 딱 머리 꽁 해주고 폭탄 자기가 자기가 맞고 폭탄 못 맞추고 여기서 저격 딱, 와, 다리 서로시라는 거 너무 완벽해요. 와, 이것도 못 맞춰. 자, 여기서 피해줘야죠. 이야, <laughs> 너무 완벽해요. 자, 못 맞췄죠. 이것도 못 맞췄죠. 자, 괜찮아. 돌아갈 때, 돌아갈 때 기회야. 자, 여기서 딱, 이야, <laughs> 이거, 이거 정말 이거 있을 수가 없는 일이 지금 뭐 하는 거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야, 이거, 이건, 이거 정말 대단한데요? 자, 다시 한번 보시죠.
삼십 초 남았습니다.
자, 소리 다 까주고, 자, 궁극기 썼는데 여기서 삔 나갔지만 궁 썼어. 여기서 근데 저는 피닉스 궁이 딱 들렸으면 저는 도망쳤습니다. 전 여기서 도망쳐요. 하지만 남자답게 싸워주고 <laughs> 자, 싸워주고 여기서 못 피하고 한 대 맞아주면서 자, 들어가죠. 자, 이제 피닉스 궁이 빠졌습니다. 근데 만약에, 근데 만약에 제가 피닉스였다면 여기서 레이즈한테 칼질을 했을 것 같아요. 왜냐? 피가 없으니까. 하지만 피닉스는 당당하게 서로 남자전을 했군요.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완벽합니다. 제목과 참 어울리는 것 같아요. 남자는 권총을 들지 않아. 근데 왜 궁을 들었을까? 네, 다음 영상으로 가시죠. 자, 세 번째 영상, 잔맥님의 평화로운 에임입니다. 지금 오 대 삼으로 되게 유리한 상황이에요. 지금 설치도 된 상태이고요.
벽 뒤에 세이지.
자, 찾고 있습니다. 엄청 유리해요.
어, 여기.
어?
충전이 필요해.
뭔데? 괜찮아요. 여기서 쇼트를 잡으면 돼요.
어, 여기 있다.
근데 킬조이는 알고 있습니다. 근데 킬조이가 안 보고 있네? 뭐지?
아, 왜 이래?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니.
자, 다시 한번 봐보도록 하겠습니다.
벽 뒤에 세이지.
어디 보자. 이 아래에서 이제 킬조이를 발견하죠?
어, 여기.
이건 다시 봐도 신기한 것 같아요.
충전이 필요해.
자, 여기서 올라가고 사운드 이미 다 셌어요. 이제 킬조이도 이제 알 거예요. 근데 킬조이가 알 텐데 여기서 킬조이는 제트 쳐다보지 않아요.
어, 여기 있다.
근데 여기서 못 맞췄죠? 정말 평화로워요. 제목 그대로 정말 평화주의 에임. 제목 그대로 정말 평화주의 에임. 왜 발음이 안 될까요? 제목 그대로 정말 평화주의, 평화주의 에임입니다. 자, 네 번째 영상, 최우성님의 술래잡기입니다. 바로 보시죠. 자, 일단 궁극기를 킨 상태 제트. 지금 A 러쉬인가요? 지금 헤븐으로 뚫고 있는 제트 모습. 아, 러쉬는 아니에요. 지금 따라오고 있어요, 팀원. 어, 제트 발견! 제트 발견. 따라가야죠. 그래, 따라가야죠. 이거 따라가야죠. 일단 <laughs> 닌자 대전. 자, 연막 썼어요. 연막 썼어요. 연막 썼어요. 어, 지금 발소리 약간 센 것 같죠? 발소리, 발소리 셌어요. 제트 있어? 아, 이거 쟤를 잡을 수, 잡을 수 있어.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자, 여기서 음, 바로 제트 봐주고 바로 쫓아가는 모습. 바로 닌자처럼 서로 닌자 대전 닌자를 하고 있어. 근데 심지어 여기는 미드에 세이지가 벽을 막아놨어. 심지어 요루가 도와주고 싶어도 도와주질 못해요. <laughs> 여기서 나오니까 칼로 못 맞히고, 그리고 권총을 거의 다 맞췄어. 한 대만 더 맞추면 죽는데 여기서 요루가 도와주죠. 삥. 하지만 이미 팀은 죽어있다. 제목을 되게 잘 지은 것 같아요, 술래잡기. 어, 저도 한번 나중에 제트로 한번 이런 장면 한번 뽑고 싶긴 하군요. 네. 자, 다섯 번째 영상, 마지막 영상이죠. 혜성스님의 삼십 점 사입니다. 바로 보시죠. 자, 여기서 되게 이 대 사로 되게 불리한 상황. 지금 레이즈를 발견했어요. 자, 헤드가 아니고 지금 몸샷에 맞췄어요. 자, 괜찮아요. 아직까지 안 죽였어요. 여기서 죽지만 않으면 돼요.
어,
아이고.
Player standing.
이거는, 이건, 이거는, 이거는 솔직히 말하면 저도 이긴 거예요. 왜냐? 저도 이긴 거예요. 왜냐하면, 아니야, 이거 그냥 진 거야. 이건 그냥 진 거야. 이건, 이거 어떻게 수습이 안 되네? 이거 지금 잠깐만요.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laughs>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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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되나요?
어,
네, 이게 된답니다, 여러분들. 네, 이게 오늘부터 되는 것 같아요. 네, 조준해서, <laughs> 조준해서 몇 발 쏘셨지? 삼십 발 다 쏘, 다 쏘신 것 같은데? 삼십 발 다 쏘신 것 같은데? 진짜 이게 삼십 발 다 쏘셨죠? 근데 이제 거의 스물여덟 발을 쐈어요, 여러분들. 스물여덟 발. 이게 가능합니다, 여러분들. 이거는 우리 혜성스님이 가능한지 아닌지 알려주려고 이렇게 쏘신 것 같아요. 여기서 한 발 맞았으면 솔직히 죽었어. 그러니까 조준하고 에임을 안 잡은 상태로 삼십 발을 쏘면 잡을 수 있다. 그런 걸 보여주고 싶었나봐요, 우리 혜성스님이. 네, 감사합니다. 오케이. 자, 오늘 이렇게 자존심 강한 두 천재들의 싸움과 그에 관련된 하이라이트 영상을 확인해봤는데요. 이번 영상에 대한 감상평을 발로란트 아이디어와 함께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총 스무 분들께 발로란트 총기 장식을 드리니 꼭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그리고 발로란트 커뮤니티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들었던 영상을 투표해주세요. 발로란트를 즐기면서 여러분들이 재밌었던 장면, 독특한 장면 제보해주세요. 오늘의 발픽은 여기까지. 콕끼리였습니다.